말씀 제목은 파수꾼의 기도와 영원한 응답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파수꾼의 기도를 한다면 여러분의 기도는 영원한 응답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이 시대에 파수꾼으로 부르셨어요. 구원 주시고 여러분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셨는데, 파수꾼이 어떤 자냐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를 말합니다. 예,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가 파수꾼이다. 근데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계셔서 여러분 있는 곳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길 원하세요. 그래서 옛 체질을 비추지 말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됩니다. 자, 이 빛은 어떤 빛이냐? 성경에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시기 전에 세상은 흑암과 혼돈과 공허 속에 있다고 그랬어요. 예, 이게 흑암이 역사하는 상태거든요. 흑암과 혼돈과 공허. 근데 삼 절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할 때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다 사라졌습니다. 이 빛은 창조의 빛이에요. 그리스도의 빛은 흑암을 없애는 창조의 빛입니다. 자, 두 번째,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세상은 깜깜하고 어두운 가운데 있지만 이 영광의 빛을 비추면 어둠이 사라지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에 어둠이 있다면 그리스도의 빛이 어둠을 사라지게 하고요. 여러분의 가정에 어둠이 있다면 그리스도의 빛이 여러분의 가정의 어둠을 사라지게 하고, 여러분 현장과 이 세상에 지금 어둠이 있어도 그리스도의 빛은 어둠을 없애는 영광의 빛입니다. 예, 영광의 빛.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다 그랬어요. 자, 세 번째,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그리스도가 있는 여러분 보고 주님이 뭐라 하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파수꾼이 누구냐면 세상의 빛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필요한 자들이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에게는 어두운 세상을, 어둠을 없애는 그리스도의 빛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생명의 빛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으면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그 빛을, 생명의 빛이 여러분 안에 있고 이 빛을 비추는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다섯 번째 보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그의 기이한 빛을 선포하는 자라 그랬거든요. 이 기이한 빛이 뭐냐면 제사장, 선지자, 왕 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빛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 빛을 비출 때 제사장, 재앙 저주가 무너져요. 여러분이 그리스도 빛을 비추면 선지자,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왕, 흑암 권세가 무너지는 겁니다. 이렇게 파수꾼은 하나님 어떤 자로 불렀냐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인데 성경의 다섯 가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자로 부르셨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수꾼에 기도하면 여러분의 기도는 영원한 응답을 받는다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을 여러분의 현장에 비추려면 먼저 뭐가 돼야 되냐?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가득해야겠죠. 예, 다른 게 가득하면 안 되고 그리스도의 빛이 내 안에 비춰야 비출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뭐 뭐라 그러냐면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야 되는 것이죠. 내 안에 사탄의 망대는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도록 오늘 여러분 세 가지를 붙잡아야겠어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은 오직 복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율법의 사람 되지 말고 불신앙 사람 되지 말고 오직 복음의 사람이 돼야 돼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왜냐하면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의 원인인 재앙과 지옥과 예, 지옥과 사탄의 권세를 예, 깨트리고 없애는 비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가 돼야 돼요. 두 번째 이유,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만이 나를 살리고 그리스도만이 우리 교회를 살리고 여러분의 현장을 살리는 비밀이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가 돼야 됩니다. 예. 자, 두 번째, 우리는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도록 여러분들은 오직 기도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오직 기도. 이 오직 기도가 뭐냐? 이 오직 복음, 그리스도를 붙잡고 여러분이 기도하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나의 주인이 바뀝니다. 내가 나의 주인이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 되세요. 내가 주인 될 때는 사탄의 망대가 세워지지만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의 기도하는 우리 교회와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통치자가 바뀌어요. 흑암의 세력이 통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교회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 현장을 통치하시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통치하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어, 지난주에 우리 성탄 감사 예배를 잘 들으셨으면 기억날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방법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여러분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with와 임마누엘과 oneness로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오직 전도와 선교, 오직 전도와 선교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자, 오직 전도가 뭐냐면 나의 현장에, 여러분에게 현장이 있는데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파송하신 곳이거든요. 여러분의 가정 현장도 하나님이 파송하신 곳이고 여러분의 직장도 학교도 하나님이 파송하신 거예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비한 예비하신 제자를 만나게 하소서. 여러분 있는 현장에서 제자를 만나는 것이 바로 오직 전도입니다. 제자를 만나는 응답 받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우리의 선교 현장에도 필요한 거는 복음이잖아요. 예, 구호 물품 보내는 게 해답이 아니라 복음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현장에 이 복음을 증거할 하나님이 예비한 제자가 선교 현장에 세워지게 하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하면 오직 선교예요. 우리 선교 목사님이 태국 선교 놓고 엄청 고생하시다가 지속할 제자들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시스템 이제 전도 선교가 됐거든요. 이제 지금 우리가 지속하고 있는 전도학교를 중심으로. 그래서 여러분의 현장과 선교 현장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가 세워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직 복음, 또 오직 기도, 오직 전도 선교, 이게 여러분의 중심이 된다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쳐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질 거예요. 그런 여러분이 집에 가면 여러분 가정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게 되고요. 그런 여러분이 내일 직장 가면 그곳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그리스도의 빛이 내 안에 비치고 여러분 현장에 비치다 보면 하나님의 응답의 길이 준비가 됩니다. 하나님의 응답받을 길이 준비가 돼요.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길을 닦으라. 그러니까 응답받을 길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뭐냐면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그리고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티를 들라. 무슨 말이냐면 첫째, 응답의 길을 어떻게 준비하냐면 대로를 수축하라. 큰 길을 수축. 하나님은 여러분들 앞으로 응답받을 큰 길을 만들게 됩니다. 큰 길을 만든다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응답받을 큰 그릇을 갖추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그릇이 예전에 많이 들은 거 간장종지 같으면 하나님의 응답 받아도 다 쏟아지고 간장종지 조금 끝이에요. 근데 응답받을 큰 그릇을 준비해야 큰 응답 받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불신앙하는 거는 불신앙은 간장종지 같은 그릇이지만 믿음은 믿음은 믿음만큼 큰 그릇이 됩니다. 하나님 여러분 불신앙을 없애시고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돌을 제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응답받는 길을 가는데 걸림돌 되는 이 걸림돌을 제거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걸림돌을 제거. 내 안에 하나님의 인도받고 하나님의 응답받고 쓰임받는데 걸림돌 되는 나의 여리고를 하나님이 무너뜨리시겠다 이겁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면 걸림돌 되는 여리고를 하나님이 무너뜨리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세계복음화에 주역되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계복음화에 주역된다는 것은 여러분 지금 직장생활 하는데 다 내려놓고 오지에 가서 복음 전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하나님이 파송하신 현장에서 세계복음화의 축복 누리겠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업에 응답을 받아서 얼마큼 응답받냐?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응답받도록, 세 가지 경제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예, 빛의 경제, 선교 경제, 후대 경제 응답받을 만큼 업의 응답 주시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여러분 현장에 전도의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불신자들이 여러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많은 영혼들을 치유하고 살리고 여러분과 같은 제자를 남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현장에서 이렇게 살리는 응답받는 여러분들이 모두 합쳐져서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복음화까지 연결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는 방금 말한 것처럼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복음화의 현장은 다 내려놓고 저 오지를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현장이다. 이게 바로 세계복음화의 현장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응답받을 길을 준비하라 그랬어요. 이걸 놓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먼저 비춰지고 여러분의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파수꾼의 축복 모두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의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파수꾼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면 모두를 살리도록 먼저 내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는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오직 복음의 사람, 오직 기도의 사람, 오직 전도선교의 사람 되어져서 하나님의 큰 응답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